자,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단타부터 바로 가보죠. 휴니드입니다. 휴니드는 어저께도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고요. 매매마크 내역으로 바로 확인해보죠. 여기 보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라인대 있죠. 여기가 박스권으로 보였고요. 그리고 여기를 지지라인으로 보고서 오늘도 쏠 때 수급 들어오고 눌림에 분할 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 반등 줄 때 5일선 매물대에서 분할 매도를 이렇게 이어갔습니다. 그리고 다시 눌림 줬을 때 이쪽 라인대에서 매수를 했고, 튀어 오를 때 여기 저항대 뭐 61선이든 21선이든 앞에 5일선 매물대든 이렇게 저항대에서 분할 매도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 동신건설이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을 크게 보게 되면은 지금 이쪽 바닥권에서 수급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. 이렇게 차트를 줄여 보더라도 시세가 한번 나오고 쭉 눌림, 이쪽 라인대 박스권에서 돌파하고 지금 눌림을 주는 라인인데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쏘고 지금 눌림에서 다시 반등 줄 때 수급이 다시 많이 들어왔고요. 여기서 이쪽 라인대에서 단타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고요. 크게 밀리지가 않고 있습니다. 매매마크 내역으로 확인해 보죠. 네, 매매한 내역을 보게 되면 이 친구는 어저께 단타로 접근을 했었고 이렇게 약간 요거를 보고 들어갔어요. 요 라인대에서 들어 올리고 나서 눌림 박스권에서 앞에 매물 소화, 얘는 갈 의지가 있구나 라고 해서 눌림에 매수를 했고, 여기서 한 차례 손절을 치고 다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여기서 까먹은 것 좀 만회 좀 하고요. 그리고 다시 분할 매수 들어왔고 바닥 쌍바닥 다지고서 한번 앞에 매물 소화할 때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이랜시스입니다. 이 친구도 어저께 단타를 진행했었던 종목인데 매매마크 내역으로 확인해보죠. 이렇게 매매를 진행했었고 오늘 시초에 물량을 좀 정리를 했고요. 그리고 갑자기 장대 음봉 터지면서 쭉 내려오길래 요런 라인대에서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돌파한 지지 저항 라인대에서 분할 매수를 했고, 그리고 관망했어요. 쭉 어디까지 빠지는지 보고 한번 들어 올릴 때, 그리고 눌림에 여기 쌍바닥, 그리고 다시 여기서 매집봉 뜨면서 앞에 매물 소화하는 거 보고 이게 돌파하고 눌리는 요 자리에서 다시 추가 매수 했고, 요렇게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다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. 내가 봤을 때 살짝 눌릴 수도 있어요. 요런 라인까지 눌려도 괜찮습니다. 요렇게 한번 위에서 한번 놀다가 한번 여기 튀어줄 때 요런 라인대에서 한번 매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윙으로 가보죠. 자, 첫 번째 스윙 종목은 마음 AI고요. 여기 갭 띄우고 쭉 상승을 했고 완전히 거래대금 죽이면서 완전히 눌러줬고요. 그리고 여기 추세 변곡 라인, 바닥 라인이라고 봤었는데 여기 부근에 와서 갭자리 다 메워주고서 한번 흔들고 들어 올렸어요. 들어 올리는 거 보고 눌림에 음봉 매수 음봉 매수, 그리고 관망. 오늘 들어 올릴 때 여기 음봉의 중심선 라인대에서 짧게 매도를 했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유니온이고요. 그 희토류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고 미중 갈등이 있을 때마다 들썩이는 종목입니다. 우선 이 친구 이렇게 뭐 자원전쟁 이슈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내용 때문에 살짝 지금 수급이 좀 들어왔고요. 수급 한번 들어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매물 소화 해주면서 다시 매집한 흔적이 보여집니다. 그리고 요날 다시 눌러주고 들어올린 다음에 앞에 5일선 매물 소화한 거 보고서 눌림에 매수했고 오늘 살짝 튈 때 매도를 했습니다. 매매마크 내역으로 확인해보죠. 이렇게가 제가 봤을 때 매수 타점이었어요. 음봉의 매수, 오늘 튈 때 매도. 저는 50%, 100% 이런 거 수익을 원하지 않습니다. 예, 요런 거는 제 스타일상 안 맞고요. 요것도 지금 5%대 되거든요. 한 5.6%. 저는 5%짜리, 10%짜리 차라리 이런 거 10번 익절하는 게 나아요. 요런 게 내 스타일에 맞는다. 그래서 크게 올라가는 거 필요 없고요. 제 기준에 이렇게 조금씩 쉬운 문제를 여러 개 맞추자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주식을 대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나.